우리는 어떤 하나님을 우리가 오늘 우리가 붙들고 나가야 할까라고 생각할 때에 우리 하나님은 말씀 속에서 여러 모양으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들에게 다가오실 때 그 광대하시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고 또 의지하고 이런 것들도 좋지만 오늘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하나님으로 다가오는지, 또 이 말씀 속에서 오늘 하루 나는 어떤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갈 것인지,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 말씀을 보면서 오늘 하루 내가 붙들어야 할 하나님, 내가 오늘 하루 또 만나봐야 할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한 구체성이 우리에게 있을 때 우리는 광대하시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넘어 우리 삶 가운데 나와 동행하시고 오늘도 나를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마태복음 팔 장에서 우리는 이 새벽에 오늘 하루 어떤 하나님과 동행할 것인지를 우리가 고민해보고 그 하나님이 날마다 우리 삶 가운데 오늘 동행하는 또 그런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벽 예배 나와서 이렇게 기도하다 보면 이제 말씀을 어떻게 전해야 될까라고 하는 어떤 전체적인 윤곽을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든지, 아니면 기도하면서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저에게 주실 것입니까? 라고 이렇게 생각을 정리하고 이게 새벽에 와서 기도를 할 때가 있어요. 저, 여러분이 뭐 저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매일 이렇게 오면 늘 충만한 이렇게 하나님만 의지하겠어요? 저 연약한 모습들도 하나님 아시니 하나님 어떤 말씀을 전할까요? 또 이렇게 정리를 하든지, 아니면 하나님 은혜를 기대합니다. 부족한 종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하게 되겠죠. 근데 이제 아침에 이렇게 저는 또 시골에 살아서 귀가 밝아요. <laughs> 눈이 밝고. 손정희 권사님이 우리 백현수 집사님에게 괜찮아 <laughs> 이런 얘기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어떤 모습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보실 때 괜찮다, 아들아, 딸아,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이 말씀이 오늘 본문 속에서도 오버랩이 되면서 그렇구나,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괜찮다 라고 하시는 그 예수님, 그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오늘도 만나고 의지하고 또 바라보며 나아가는 그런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오늘 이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는 뭐라 그랬죠? 여러분이 가르쳐 드렸죠. 마태복음부터 오 장까지는 어, 그래요.
전사님은 청년 같아요. 그렇죠? <laughs> 산상수훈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산에서 수많은 복음의 핵심, 어떻게 보면 성경 전체의 핵심을 수많은 무리들에게, 따라오는 무리들에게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산에서 내려오셨다. 오늘 본문의 일 절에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셨다니까 산상수훈의 모든 것을 다 마치시고 내려왔어요. 그런데 산상수훈의 산에 올라가서 말씀해 주실 때에도 수많은 무리가 따라갔지만 예수님께서 수많은 무리들에게 산상수훈의 귀한 말씀을 다 전해주시고 산에서 내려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무리가 여전히 예수님을 따라 산에서 내려오셨으니 다 흩어진 것이 아니라 그 귀한 말씀이 얼마나 좋았던지 산에서 내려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랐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절과 사 절을 쭉 보면 어떤 환자가 지금 예수님을 찾아왔다는 것을 얘기하는데 이 절 한번 볼까요? 시작. 한 나병 환자가 나와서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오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병 환자가 어떤 병이에요? 우리 성경에서 표현하면 그렇죠. 문둥병이에요. 그렇죠. 나병 환자, 한센병. 우리 예전에 우리나라에서 소록도 한센병, 뭐 코가 문드러졌는데도 코가 떨어졌는데도 감각을 모르고, 손가락이 떨어졌는데도 감각이 모르고, 귀가 문드러 떨어졌는데도 감각이 모르는 이런 병들, 문둥병, 어, 그 다음에 한센병, 오늘 이 나병 같은 의미에서 쓰고 있는 거예요. 이런 병은 어떤 병이라고 취급받았죠? 그 당시에는. 그쵸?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고 거룩하지 않는 병이라 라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이 수많은 무리를 통해서 오늘 이 본문의 이 나병, 한센병, 이 문둥병자가 보세요. 이 절에 보면 한 나병 환자가 누구 앞에 나온 거예요? 예수님 앞에 나와 어떻게 했어요? 절하며 이르되 주여 라고 지금 예수님 앞에 나와 있는 모습을 오늘 본문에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보십시다. 오늘 두 가지의 사람이 등장해요. 하나는 수많은 일 절에 무리가 예수님을 따랐다. 그리고 이 절에는 오늘 본문에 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 앞에 나왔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 있어요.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일 절에, 오늘 본문의 일 절에서 얘기해요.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 앞에 예수님을 따랐지만 오직 예수님 앞에 이 절에 나와서 절한 사람은 누굴까요? 나병 환자죠. 제 표현이 아니라 오늘 본문의 표현이에요. 수많은 무리가 일 절에 따랐다. 수많은 무리가 따랐어요.
그런데 예수님 앞으로 나온 사람, 예수님 앞으로 나와서 절한 사람은 누구예요? 오직 나병 환자예요. 수많은 무리는 예수님을 따라갔지만 예수님 앞에 나오지 않았어요. 예수님 앞에 나와 절하지도 않았어요. 예수님을 따라간 거예요. 그러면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가 뭘까요? 왜 따랐을까요? 궁극적으로. 왜냐하면 마태복음을 지나서 마태복음 이십일 장, 뭐 이십이 장 쭉 넘어가면 이 무리들이 뭐라고 얘기해요? 예수님을 호산나 따르다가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그렇죠, 못 박혀 죽는 것을 보게 돼요. 그 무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산상수훈의 말씀도 듣고 마태복음 팔 장에 예수님을 따랐다라고 하는 이유는 예수님으로부터 뭘 얻기를 위해서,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병을 치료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또 이후에 우리가 마태복음 팔 장 넘어서 오병이어의 기적도 일으키시고 수많은 일들을 하시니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른 거예요. 예수님을 쫓아다닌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이 절에 나병 환자 그만이 예수님을 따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앞에 나왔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절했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즉 무리들과 이 나병 환자의 차이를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나병 환자와 무리들의 차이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왜 무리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나오지 못하고 나병 환자는 예수님을 앞에 나올 수밖에 없는 차이가 뭘까요? 첫 번째 차이는 나병 환자는 우리가 구약 성경에 부정한 병이죠. 그에게는 뭐가 있어요? 연약함이 있다는 거예요. 연약함, 부족함, 아픔, 상처. 그런데 어떤 사람은 연약함, 부족함, 아픔, 상처 때문에 하나님을 멀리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연약함, 부족함, 아픔, 상처, 문제, 사건을 통해서 오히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겠냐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대부분 다 그런 분들이에요.
어려움이 있고 아픔이 있고 상처가 있을 때 예수님 앞에 나오는, 그래서 오늘 새벽에도 이 새벽을 지킬 수 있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뭐가 있는 거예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간절함이 있는 거죠. 간절함. 아픔, 상처 때문에 주님을 찾는 간절함. 나병 환자는 연약하지만 뭐가 있어요? 그렇죠. 간절함이 있는 거예요. 주님 아니면 주여라고 부르잖아요. 예수님을 보세요. 이 절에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예수님을 뭐라고 불러요? 주여. 주여라는 것은 뭐예요? 오직 예수님만 내 병을 고칠 수 있습니다. 주여. 주님이라는 거예요. 아도나이. 오직 예수님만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요, 나병 환자가 사람 앞에 그 더러운 부정한 모습을 보이면 어때요? 다른 사람도 부정함을 옮긴다고 해서 오지 못하도록 사람들이 그 당시에 뭘 들어서, 돌을 들어서 그 부정한 나병 환자를, 문둥병 환자를 돌로 쳐서 죽여도 그것이 문제가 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됐죠. 여러분 보십시다. 이 당시에 나병 환자는요, 구약 성경에 보면 여러분 잘 알다시피 사람들이 나에게 가까이 오려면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선생님? 저리 가라. <laughs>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옷을 찢었어요. 오지 못하게. 입고 있는 옷을 막 찢으면서, 또 머리는 어떻게 했을까요? 머리는 사람이 오니까 잘 보이려고 이렇게 묶고 이렇게 하고 있었을까요? 성경에 보면 표현하면 옷을 막 찢으면서, 그렇죠. 머리를 다 흘러헤치고 그 다음에 소리를 지르며 슬피 울었어요. 이게 표시예요. 누구라는 표시예요? 나 나병 환자다. 나에게 오지 말아라. 이게 구약성경이 요구하는 나병 환자의 특징이에요. 머리를 헤치고, 이런 것입니다. 머리를 헤치고, 한번 떠오르는 그림이 생각해 보세요. 머리를 헤치고 옷을 찢고 슬픈 노래를 부르는 이 광경은 여러분 축제에 부르는 것입니까? 아니면 장송곡, 즉 누가 돌아가셨을 때 부르는 거예요? 그렇죠. 장례식장에 가는 거잖아요. 얼마나 슬프면 슬픔을 노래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보세요. 자기 인생은, 문둥병 환자들은 자기 인생은 살았지만 이미 죽은 거예요. 사람들로 하여금 돌에 맞아 죽을 수 있고, 또 가족들에게 버림을 당하고 이웃들에게 버림을 당한 그 삶은 목숨은 살아있지만 그게 사는 삶이겠습니까? 이미 그의 삶은 뭐예요? 죽은 거예요. 그 당시 문둥병은 고칠 수도 없는 병이에요. 그런데 그 아픔 때문에, 그 상처 때문에 지금 간절함이 있죠. 간절함은요, 목숨을 건드는 간절함이에요. 무리들 틈에 들어갈 수도 없어요. 예수님 앞에 나올 수도 없어요. 예수님 유대인이거든요. 유대인 앞에 나올 수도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나병 환자는 자기의 아픔, 상처 때문에 오히려 간절함으로 목숨을 뭘 걸고, 이미 죽은 목숨인데 그 목숨을 걸고 주여 내 인생에 예수님만이 나를 고칠 수 있는 주님이라고, 내 인생을 온전히 책임질 수 있는 분은 예수님이라고, 오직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예수님이라고 하는 이 간절함으로 예수님을 찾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알 수 있는 한 가지는 그렇구나. 때로는 우리에게 있어서 수많은 크고 작은 어려움들이 있을 거예요. 또 지금까지도 그런 어려움들이 있었을 것이고. 그런데 그 어려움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진짜 믿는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주님 앞에 나가는 뭐예요? 주님을 찾는 뭐예요? 그쵸? 기회이고 축복에 주님을 찾을 수만 있다면, 그것 때문에 주님을 만날 수만 있다면, 그것 때문에 주님을 부를 수만 있다면 그것은 어려움이 아니라 오히려 축복이구나, 기회구나. 저도 중학교 삼 학년 시절이 없었으면 아마 주님을 못 만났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에게도 크고 작은 이런 어려움들이 없었다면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잘났습니까? 그렇죠? 제가 봐도 그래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주님을 주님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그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큰 축복이다. 그리고 주님께서 보세요. 자, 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여러분, 예수님은요, 말로도 사람을 얼마든지 고칠 수 있으시죠. 하나님이시니까. 그렇죠. 그런데 예수님이 손을 내밀어 그의 나병 환자를 고쳐주십니다. 즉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말로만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삶은 말로만, 야, 말로만. 말로도 예수님 하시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은 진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말하는 것 같지 않아요. 말로만 하셔도 충분해요. 그런데 말하지 아니하고 굳이 손을 내밀어 그에게 고치시는 것은 예수님의 삶의 본을 보이시는 거죠. 그게 진짜 신앙 같아요.
말로만 하는 것이 아신 것이 아니라 말을 넘어 삶 속에서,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손을 내밀 수 있는 그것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돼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삼 절을 보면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지라. 그랬더니 즉시 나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원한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보세요. 내가 원하느니. 누가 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원하노니, 내가 원하느니라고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요, 보세요. 기도 응답을 받을 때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냐면 꼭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어, 내가 생각하는 것이 들어질 때에는 그것이 응답이라고 하고, 우리 기도 응답에 no도 있고 그 다음에 wait, 기다리도, 기다림도 있고 이것이 다 응답이잖아요. No, wait, 그 다음에 yes, 바로 yes 하는 것도 응답인데, 근데 보세요. 오늘 내가 원하느니, 내가 원한다는 것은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이 주는 것이 기도의 응답이라는 거예요. 너가 원하는 건 내가 주겠다가 아니라 내가 원하느니, 즉 내가 나병 환자를 치료해 줄 수도 있고 또 나병을 안 고쳐줄 수 있는, 누가 원하는 거예요? 그쵸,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원하노니, 내가 원하노니. 기도 응답은 예수님이 원하는 것을 내가 원하느니 받는 것이 기도응답이고, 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닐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을 받는 게 기도응답이라. 내가 원하노니. 이 주어가 누구 주어예요? 예수님을 가리켜요. 예수님이 원하노니. 예수님 원하셨어요. 그가 치료받는 거. 그런데 치료가 안 될지라도 예수님이 원하시니 너가 치료 안 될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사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귀한 삶이 아닌가라고 본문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어떤 다른 해석이 아니라 본문의 해석이 그렇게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어, 우리를 부르시고 괜찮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우리의 문제를 들고 나갈 수 있는 간절함, 그리고 간절함을 들고 나갔을 때 입술만 아니라 오늘 예수님의 손은요, 손이라고 하는 이 그림 언어, 성경의 그림 언어는 뭐예요? 우리가 에스겔에서도 봤지만 권능, 능력, 생명이에요. 우리가 주님을 붙드는 우리의 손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손이 오늘 하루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한번.